돈과 명예, 권력, 그러니까 흔히 이야기하는 이 3요소, 본인이 추구하는 직업이 들어있어야 하고, 이게 들어있지 않으면 사회초년생으로서 자세가 잘못된 거야, 내가 보기에.
어.
<laughs>
연봉 up and down 한번 갈까? 1억! 이런 거 막 찍어도 돼?
어, 돼.
그치.
서울대학교 경영학과를 졸업했고, 이제 한국기업평가라는 곳에서 투자 사업성 평가를 하는 일을 하다가 지금 이제 SK라는 투자 전문 계열사로 이직을 한 지는 1년 정도 된, 어디에 어떻게 투자해야 될지를 정하는 어떤 큰 그림을 그리는 부서인 거지.
응. 아, 연봉 up and down 한번 갈까?
그래, 뭐, 모호한 수준까지는 답을 해줘볼게.
어, 오케이, 오케이. 1억!
어,
1억 2천.
그 사이인 것 같아.
와.
지금 내가 다니고 있는 회사는 경력직들이 많다 보니까 전 회사에서 나 이만큼 받았는데 이만큼 받아야 돼요 라는 식으로 이제 연봉 구조가 어느 정도는 좀 유연해. 근데 투자는 100명이 아무리 애쓰는 것보다 진짜 brilliant한 한 명이 수천억을 벌어줄 수도 있는 구조다 보니까 연봉 구조를 유연하게 만들고 한 명의 우수한 사람을 유치하기 위한 노력이 되게 많이 이루어지는 거지.
아,
투자랑 금융 관점에서 봤을 때 어떻게 보면 중심이 되는 플레이어는 기업이거든. 투자라는 관점에서 보면 기업이 기업을 사는 건데 SK 같은 큰 기업은 본인이 보통 사는 사람이란 말이야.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주체적인 일을 할 수 있다는 게 첫 번째 장점이고, 다른 투자 업무를 수행할 수 있는 기관에 비해서 뭔가 좀 더 신중한 것 같아. 뭐 일반의 금융기관에서 예를 들어 뭐 3달이나 6달이면 의사결정이 끝날 것을 이제 대기업에서는 1년 동안 그걸 이제 투자 검토하고 위에 있는 C레벨들의 다양한 의견을 모아서 투자 의사결정을 하다 보니까 신중하다, 뭐 같은 말로 좀 느리다라는 표현을 해볼 수 있는 거지.
음. 아,
회사의 전략실에서 근무를 하려면 되게 많은 걸 알아야 돼. 내가 회계도 모르고 재무도 모르고 사람도 잘 몰라서 인사 관점에서 지식도 없는데 전략을 하고 있다?
음,
이건 말이 안 되거든. 전략 업무를 하려면 사람들의 기본적인 특성이라든지 아니면 인센티브 구조를 이렇게 짰을 때 사람들이 동기부여 된다더라, 이런 것들을 HR적 측면에서 알아야 되고, 그러다 보니까 지금 전략실에서 같이 근무하고 있는 사람들은 뭐 육각형이라 그래야 되나?
음,
뭐 하나 빠짐이 없어야지 보고서를 비로소 쓸 수 있어. 자문사라고 하거든.
음.
정확하게 한국기업평가에서 했던 일은 은행을 대리해서 뭔가 자문해주는 역할을 했었었어. 은행에서 의뢰를 했을 때 여기에 대한 선생님이 돼줘야 돼. 엄청 공부하고 엄청 야근을 많이 하면서 이 프로젝트에 대해서 숙지할 수밖에 없어.
아,
회계나 재무적인 능력에서 상대방 이제 은행 클라이언트들을 압도할 수 있어야 우리를 사용해 주시겠지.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역량 성장하기에는 이보다 좋을 수는 없는 거야.
아.
1년 차인데 상대하는 클라이언트는 은행의 10년 차, 20년 차 차장님이야. 기본적인 경쟁력을 쌓고 거기서 사실 금융투자에 대한 지식은 다 배웠다고 볼 수 있고, 한국기업평가에서의 우리 부서는 기본적으로 회계사 분들이 90% 이상이 그런 직장이었고, 근데 가끔 가다가 신입 공채를 뽑는데 내가 이제 뽑힌 상황이었어서 부족한 점이 되게 많은 상태로 들어갔던 거지.
아, 회사 입장에서는 80만큼 있는 사람을 뽑지 0인 사람 뽑으려고 안 하잖아. 그럼 어떻게 뽑힌 거야?
음.
서울대 경영학과라서?
아, 뭐 그게 이제 아예 작용하지 않았다고 할 수는 없겠지만 이제 회계사분들을 이제 회계법인에 근무하고 계신 분들을 이제 경력으로 데려온 경우가 많았는데 경력 이직을 한번 했던 사람은 또 이직을 하는 경우가 많더라. 근데 이제 신입을 뽑으면 이 사람은 이제 우리 회사와 함께 했기 때문에 이제 정년까지 같이 함께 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해서 <laughs> 그렇지.
아, 그런 생각. <laughs> 아,
내가 그 나쁜 선례를 남긴 셈이 됐지.
뭔가 행시를 도전하게 된 계기.
돈과 명예, 권력. 그러니까 흔히 이야기하는 이 3요소.
어,
이 3요소 안에 본인이 추구하는 직업이 들어있어야 하고, 이게 들어있지 않으면 사회초년생으로서 자세가 잘못된 거야, 내가 보기에.
음,
<laughs> 혈기왕성했어서 그런지 20대 초중반에 명예욕이 상당히 좀 있었던 것 같아.
음,
뭔가 내가 하는 일 자체가 되게 보람되고, 그리고 많은 사람들을 이롭게 했어라는 최소한의 자기만족을 주는 직장이 뭐가 있을까 생각하다 보니까 공직만큼 그걸 명확하게 줄 수 있는 데가 없거든.
음. 2년 반 하다가 그럼 결국엔 나오기로 마음먹은 이유는?
첫 단추는 이제 합격하지 못했기 때문이 솔직한 이야기고, 시험 전날이나 아니면 공부할 때 보면은 이상하게 건설적인 생각이 들거나 잡생각이 많이 들잖아.
음, 음, 음.
수험 기간 때가 동안에도 그런 생각이 들었어. 아, 내가 공부 되게 하기 싫다. 플러스 알파로 내가 꼭 이것만 추구할 게 아니라 다른 것도 되게 의미 있는 것들이 많이 보이는 거야.
공부 안 하고 딴짓한 거 아니야?
뭐, 그 사실 공부하는 중에서 제일 잡생각이 많이 드니까 이런 생각들을 2년 반 동안 축적해 온 거지.
아,
근데 이제 불합격과 동시에 나 이것 말고도 다른 게 할 수 있다는 걸 그동안 생각하고 있었었어 하면서 이제 바로 기업으로 가게 된 거지.
그때 아마 실행에 바로 옮겼던 게 그 박람회 간 거 아니었어?
맞아. 8월 30일 다음날에 금융권 취업박람회가 동대문 플라자 DDP에서 열렸어. 그러니까 29일 날 떨어지고서 이제 한 자정까지 이제 조금 아쉬워하다가 바로 취업하니까 내일 취업박람회가 있는 거야.
아, 어.
다음날 가자. 그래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상처가 좀 아물기도 전에 박람회를 가가지고 그 다양한 금융권 관계자들을 만나면서 취업 현실이 이렇구나. 그때부터 이제 비로소 알게 된 거지. 9월 1일부터 바로 이제 원서 접수를 시작했어. 지금도 생각하는 게 당연히 마음의 상처가 크고 충격에서 헤어나기가 되게 어려워. 시험을 치고서 떨어지는 걸 알기까지 두 달이라는 시간이 있는데 합격자 발표까지. 근데 그 시간 동안에 나는 이미 합격해 있다. 약간 내가 낙관적인지 몰라도 되게 상상의 나래를 많이 펼쳤거든.
아, 형 합격할 거라고 생각을 했던 거야?
사실 합격할 거라고 생각했었어.
어,
근데 이제 그게 안 되고 나서 마음을 추스리는 데까지 본인한테 시간을 많이 주는 게 별로 좋은 것 같진 않아. 아플 때 뭔가 더 우울감에 빠지는 게 좋은 것 같지 않고 이게 반성의 시간을 갖는 것보다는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는 보는 게 최고인 것 같아. 취업박람회는 그러기에는 너무나 안성맞춤이었어. 근데 그런 사람들 얘기 듣다 보면은 내가 얼마나 우물안 개구리였는지를 알게 돼.
나는 이 3관을 통해서 이제 차관, 장관 그 이상이 되면은 내 인생이 정말 최고로 잘 풀리는 거다. 이렇게 한 줄기만 보다가 이게 인생이 절대 그럴 리 없거든.
그건 그래.
각 분야에서 능력을 펼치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은 세상이기 때문에 자기가 되게 좁은 길 하나를 두고서 고민하다가 뭔가 이제 탈락의 경험을 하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어디에선가 다른 영역에서 자신감 뿜뿜하고 있는 사람들을 만나볼 필요가 있어. 또 이런 분들은 이제 임자해봤어.
임자 해봤어?
고시에 떨어진 것.
음.
근데 이런 그 창업주의 자서전 같은 것들 읽어보는 게 왜 도움이 되냐면 난 그때 당시에 되게 슬펐고 우울했고 실패라고 생각했는데 그런 것들을 글로 적어보고 이런 자서전이랑 비교해보잖아? 막 우스워. 부끄러울 정도로 우스워. 뭐 대학 떨어진 거랑 20년 동안 빚에 허덕인 거랑 어떻게 그게 같아.
<laughs> 음, 맞아.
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보면은 사람은 좀 더 낙관하고 그리고 본인이 위기라고 생각했던 것들을 위기로 여기지 않는 삶의 자세가 중요한 것 같아.
아, 근데, 아, 형, 이거 약간 형 자서전처럼 편집을 해야 될 것 같아.